안녕하세요. 저는 유인균발효교실의 김국선입니다. 자, 지금 이 시간에는 그 굴을 살짝 데쳐서 간을 좀 삼삼하게 한 그 굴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계절에 굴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. 이 계절에 굴을 아마 가정에서는 한두 번이라도 취급하지 않는 집은 거의 없을 겁니다. 근데 굴의 그 어떤 특이한 그 물컹거리는 식감 때문에 조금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기는 계시더라고요. 그래도 거의 다 굴은 많이 좋아하잖아요. 그 무랑 그 무쳐 먹기도 하고 굴 부침개도 만들어서 그 굴 부침개 하면 또 막걸리도 우리가 곁들이고, 큰 굴은 껍질째 삶아가지고 그 통통한 알맹이는 떼서 먹고는 국물은 뜨거운데도 시원하다면 우리가 잘 들이키고, <laughs> 이것저것 이렇게 또 굴 생각하니까 침이 넘어갑니다. 또 김장김치 우리가 버무릴 때 굴 또 빠지지 않죠. 그저리 해서 그 하얀 살밥에 또 조금 더 나아가서는 그 돼지 삼겹살까지 이렇게 또 <laughs> 수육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그 굴 먹는 거 생각하면은 아유, 막 먹고 싶기도 하네요. 굴이 몸에 좋은 것은 다 아시잖아요. 제가 그 효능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굴이 보통 뭐 바다의 우유, 그렇게 불릴 정도로 영양이 가득합니다. 그 아주 그 유명한 카사노바도 즐겨 먹었다는 그 남성에게 아주 좋은 음식, 그 <laughs> 정력 향상시켜준다고 아내가 남편에게 많이 권한다고 하는 그 얘기가 <laughs> 있더라고요. 그 지방 함량이 낮아가지고 다이어트도 굉장히 효과적이며 칼슘이 풍부하고 아연, 무기질 등 많은 영양소가 성장기에 어린이 성장 발육에도 도움이 되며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니 고혈압, 동맥경화, 그 뇌졸중 등 각종 성인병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또 그 외 귤 효능은 매우 다양하니 굴 요리 많이 해서 드시고요. 오늘은 저랑 굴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식탁 위에서 그 바다 향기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굴장아찌를 만들기 전에 먼저 그 여러 가지 채소를 넣어가지고 푹 이렇게 달인 채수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이제 고기가 안 들었으니까 육수는 아니고요, 채수입니다. 그 채수물은 다시마, 그리고 양파와 팥뿌리, 그리고 우리가 표고버섯 먹고 나면은 그 기둥이 남잖아요. 그 기둥도 그 다시물에 넣고요. 그 단호박 껍질하고 사과 굴 껍질 이런 거는 되도록이면 말린 걸 씁니다. 그 말린 거 없을 때는 우리가 또 깨끗한 상태에서 그냥 우리가 생걸로 써도 되고요. 그리고 또 고추씨, 가을 되면은 고추씨 같은 거 이렇게 집안에 보관을 해놨다가 이렇게 우리가 다용도로 다시물 낼 때 쓰면 참 좋거든요. 그 외에 집에 있는 여러 가지 채소라든지 또 황기, 대추 등 이렇게 이용을 해서 그냥 저는 다 같이 넣어 가지고 많이 끓였습니다. 이렇게 푹 이렇게 끓여 가지고 그 물을 가지고 이런 장아찌 만들 때 그 다시물로 이용을 합니다. 그래 먼저 이렇게 채소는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. 그리고 지금부터 굴장아찌를 한번 만들려고 합니다. 굴장아찌 그 재료는 싱싱한 굴을 소금물에 여러 번 헹궈 가지고 그 해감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냄비에 물을 팔팔 끓여 가지고 굴을 살짝만 데쳐 냅니다. 그 데친 굴을 체에 받쳐 물을 빼내주고요. 그 다음에 그 재료, 우리가 장아찌 그 재료로는 국간장 2분의 1컵, 그거는 이제 그 굴의 그 양에 따라 가지고 물론 좀 달라집니다. 제가 이 굴은 한 300g 정도, 데친 굴은 300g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국간장 2분의 1컵, 멸치 액젓, 이게 바다 해물이라서 제가 멸치 액젓을 약간 넣었습니다. 3분의 1컵, 그리고는 그 좀 장아찌기 때문에 약간 단맛 좀 내려고 원당을 조금만 넣었거든요. 그거는 식성대로 넣어 드세요. 그리고 식초 2분의 1컵, 그리고 청주 2분의 1컵, 간은 봐가면서 천일염은 식성대로 조금만 넣으시고요. 그래서 이 위에 재료를 식초는 빼고 그 나머지 재료는 이게 냄비에서 팔팔 끓입니다. 그리고 불은 끈 상태에서 식초는 같이 부어 가지고 데친 굴이 담긴 그릇에 붓습니다. 그리고 적당히 식으면 그 식은 온도가 한 40도 정도 되면은 좋습니다. 40도 이하가 될 때 그 유인균을 넣으면은 유인균의 그 미생물이 더 많이 이제 좀 살아있는 채로 많이 이렇게 활성을 하거든요. 이게 만드는 법은 이 정도면은 되니까 굉장히 쉽죠. 간은 본인이나 가족들 식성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. 우리가 기존 그 장아찌는 진간장, 설탕, 식초 이렇게 동률로 만드는데, 그래 하면 새콤달콤한 맛이 났잖아요. 우리가 보통 그렇게 해서 많이 드셨을 거예요. 그렇게 먹는 거는 간이 좀 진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우리가 좀 그런 맛에서 좀 벗어나자. 그리고 이제 진간장은 좀 되도록 쓰지 말자. <laughs> 이렇게 마음을 먹고는 진간장은 좀 이렇게 넣지를 않았는데, 혹시나 이렇게 여러 이렇게 기존 입맛에 이렇게 좀 이렇게 익은 상태에서 좀 더 달큰한 맛을 느끼려고 하면 진간장을 조금만 가미를 해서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이런 맛에 적응하시면은 훨씬 더 깔끔하다는 느낌이 이렇게 드실 거고요. 아마 앞으로는 이런 맛에 더욱더 <laughs> 습관이 되어 자주 찾으실 겁니다. 지금 만든 굴장아찌는 좀 간이 좀 삼삼하지요. 그리고 여러 가지 채소를 넣어서 끓인 채소와 유인균이 이렇게 들어있으니 정말 국물조차 매우 소중합니다. 그래서 절대 소홀하게 국물을 버린다든지 이렇게 <laughs> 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국물까지 다 마시고 그럽니다. 그리고 맛도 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굴장아찌를 좀 만들어서 드시면 우리가 생굴 이렇게 또 싱싱한 맛도 이렇게 느끼지만 조금 더 보관이 되니까요. 집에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이용을 좀 해 보시고, 그리고 또 제가 팁을 드리자면 굴 보관법은요, 다 아시겠지만 아마 제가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한 2, 3일 동안 이렇게 보관하실 땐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되는데, 그 바닷물에 우리가 그거 이렇게 구입을 할 때 그 물을 같이 담아주잖아요. 그 상태대로 보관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좀 장기간 보관하실 때는 소금물에 씻어 가지고 이 먹을 만큼 이렇게 좀 나누어서 냉동 보관하시면 이렇게 먹을 때에 이렇게 해동시켜 드시면 굴맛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겨울에 굴이 많은 이 제철에 굴 요리 이것저것 해서 좀 다양하게 드시고, 제가 좀 미숙하지만 이렇게 또 <laughs> 성의껏 설명한 이 굴장아찌 한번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제가 다음에 또 다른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